중국인들을 웃고 울렸던 드라마 황제의 딸이 리메이크된다고 합니다. 청나라 건륭제 시대를 무대로 벌어지는 한 여인의 드라마틱한 운명을 그리고 있는데요. 1998년 방영 당시 시청률이 50%라는 그야말로 경이적인 기록을 세운 중국의 국민 드라마입니다. 최근에는 웹드라마의 강세로 조회수가 100억 뷰에 달하는 국민 드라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일명 100억 클럽이라 불리는 신중국 국민 드라마 중 중국 누리꾼이 추천하는 드라마는 무엇입니까?
누리꾼에게 추천하는 중국의 100억 뷰 드라마 정주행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4위는 적국의 장군과 책사로 만난 비운의 남녀 이야기죠. 고방 부자상 적국의 연인입니다. 한국 분들에게도 낯익은 배우들이 출연하는데요. 종안양 씨와 안젤라 베이비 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laughs> 착해서 매일 당하기만 하는 여주인공은 이제 그만. 요즘엔 역경이 오면 빠샤! 빠샤! 빠샤, 빠샤.
그래, 해라.
네?
마음대로 해요.
예. 똑똑하고 강한 여주인공이 인기예요, 요즘에. 막 당하는 막 비련의 여주인공이 보다. 3위는 패국의 공주가 적국의 황후가 되기까지 대서사시를 다룬 금수 미양입니다. 주인공 미양이 지혜를 발휘해 시련과 위기를 헤쳐나가는 과정이 심장을 쫄깃쫄깃하게 만든다는데요. 거기에 실제 커플이 된 남녀 주인공의 로맨스가 더해져 드라마 몰입도를 훨씬 더 높인다고 합니다. 2위는 시대를 앞서간 전설적인 거상 주영의 성장 스토리를 담은 꽃피던 그해 달빛입니다. 청나라 때는 여성이 얼굴을 내미는 것 자체를 대형 무도하게 여겼다는데요. 갖은 어려움을 딛고 최고의 여성 사업가가 된 실존 인물 주영을 시청률 보증수표 손녀 씨가 맡아 큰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운명의 상대가 있다고 믿으시나요?
그럼요. 데스티니, 운명.
데스티니.
있죠.
네, 운명의 사랑을 믿는 김일중 씨 같은 분들께 제가 아까 말한, 제가 뽑은 이런 거 약간 판타지, 예, 이런 게 추천할게요. 이런 게 또 여자들 좋아하거든요. 자, 1위는 세 번의 생에서 만나 사랑을 이어가는 연인의 운명적 로맨스를 그린 삼생 삼세 심리도화입니다.
아하.
판타지 멜로는 뻔할 것이라는 우려를 와장창 깨버린 것은 물론 원작 소설 팬들마저 만족시킨 대박 드라마인데요. 얼마나 재밌는지 저도 오늘부터 정주행해야겠어요.